하나, 둘, 셋.
아,
재밌게 놀았어요.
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사진 하나 찍을게요, 여기서. 자, 여기 봐요. 하나. 좀만 들어. 몰고 크게 나온다, 너. 오케이, 오케이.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자, 여기로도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여기 관악산보다 개인적으로 좀 더 힘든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힘들다.
여기까지는?
좀 급경사야, 급경사.
요 국경사라.
야, 예찬아, 이래서 쉬면 안 돼. 가자, 가자, 가자. <laughs> 힘들다는 말만 더 들어. <laughs>
다리 보고 꺾어서 다리도 보고.
여러분, 저기 보이십니까? 이거 산이 사람이 가른다고 가라고 만든 산이 아닙니다.
아, 슬로우 해주세요.
아, 예. 예산 돌격대장님.
야, 쟤 진짜 미쳤나봐, 얘 차.
인천 잘한다니까?
아니야, 지금 우리가 예찬이 엄청 칭찬하니까 멈출 수 없는 거야, 예찬이도.
아, 그런 거야?
어. 험하게 험하다.
우리 너무 빨리 가.
아니, 코스를 난 코스로 잡은 것 같아.
난 그걸로밖에 안 나와.
아니, 코스를 난 코스로 잡은 것 같아.
저기 계단까지 올라가자.
야, 뒤에서 정우가 좀 받아줘.
약한 소리 하지 마!
나이 많다고 안 봐줘.
열정, 열정, 열정.
역시 야생 멧돼지가 나옵니다. 산이 깊게 가면. 와, 개 시원해. 진짜로다가. 아, 거기, 저기, 저기 나을까, 저기가?
아, 시원하다.
아, 재윤이랑 체력 좋다. 어? 지윤이랑 체력 좋다고. 아, 아닌가?
역시.
이렇게 우리 같은 뚠뚠이들이랑 다른가?
뚱뚱이들만 보이네, 지금.
그러니까.
여기가 고비다, 여기가 고비야.
십 분 쉬는데 안 되겠다. 십 분 쉬.
아,
아래서 쉬고 있어.
아, 내려가기 너무 많이 올라왔다. 한마디로 족같다.
아, 내가 뒤로 갈게.
아니, 넌 뒤에서도 앞으로 치고 올라와가지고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천천히 할게, 천천히 할게.
아까 일 차에 쉬었던 거야.
어, 심장 튀어나올 것 같아.
어. 천천히 가시죠 이제.
잡지 않을 거야 아마.
좀만 천천히 갈까? 이거 진짜 그래도 진짜 타임런 할 것 같은데?
아니, 일단 이 사람들 오면 여기서 쉬라고 해.
모자를 쓸 수 있는데.
잡아달라고?
어, 어떠십니까? 힘들죠?
협빈이 거기. 근데 이거 어머.
어.
이거 약간 돌산이라 뻗치지가 않아.
어, 돌탑 떨어지는 중.
여기서, 여기서 한 오 분 쉬다 가자요.
그래.
지금부터 오 분이야 지금부터.
어, 그리고 정호 형이 앞으로 선들어서.
어, 정호가 앞에 선도 서고.
아, 속도 빨라서.
어, 너무 시원하다. 예찬이가 속도 쉬고 가자.
늦게 가는 사람이 앞으로 지금 얼마
한 반 왔다니까?
여기 정상이거든?
왔어?
나 천천히 갈.
팔칠팔? 근데 우리 어?
역시 오빠 사막자다.
호텔에서 지금 벌써 반 이상 왔어. 여기 여기 육, 이, 육, 이 육각지붕 저거잖아.
혹시 오늘 바쁜 일 있어?
아니 여기
아니, 내가 할게.
반 이상 왔어 벌써.
내가 그러면 내가, 내가.
아니야. 아, 너는 앞에 오지 마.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붙는다고 여기.
그러니까 너 붙어서 촬영을 저쪽을 해줘.
아, 어. 어.
내가 중간 촬영할 테니까.
누나 누나 표정 풀어.
빨리 가지, 빨리 끝나는 거야.
아,
할 수 있는 만큼만.
여기
정상이야? 이제 비정상이야.
그런 걸 좋아해.
너는 네가 빨리 가랬잖아.
비정상이야.
네가 빨리 가랬잖아. 지금 빨리 가라고서.
아, 형빈이 빨리 하라 그랬어.
빨리 가.
법인이 여기 있네.
아, 빨리 올라가서 쉬자 이거지.
이 한 계단 한 계단이 너무 커.
기다리자.
조금씩 가고 있을까요?
아예 갈 사람 가고 내려갈 사람은 안 되고요.
저 느리게 천천히 갈게요.
장어타 놀라면 개빡세.
내려갈 사람은 안 됩니다.
이게 바로 남북한의 분단을 느끼는 겁니다.
차키 나 차키 나한테 있어.
가야지, 가야지, 가야. 후미를 붙고. 아니, 안 빨라. 그냥 가. 어, 그럴 일 없어.
조심 조심. 너 넘어지면 나 죽어. 너 너 못 받쳐줘.
난 또 거리를 둘게 그럼. 다리에 모기 물려.
야, 이 내려가는 건 죽겠다.
이거 괜히 발길이 떨어지지 않은 게 아니야. 힘드니까 발길이 안 떨어지는 거지.
아, 감자 하나 더 먹었다.
아니야, 그럼 톡 더 부를.
커피라도 먹을 걸 그랬나?
저희 그냥 저기 영양갱 하나가 있는데요.
커피가 어, 저,
한 입씩 먹으면
아니 아니 너 먹어.
저 가방 안에 자유시간 있습니다.
우정 테스트.
카메라 잠깐 꺼.
제가 망 볼게요.
성빈이 이럴 때 적극적이다.
자, 다 같이.
올라가는데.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쉽게 안 죽습니다. 약한 소리 하지 않습니다.
쉽게 안 죽는데.
절벽이야 이 정도면.
누가 대둔산이 이렇게 둘레길처럼 있다고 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코스가 이거 이게 케이블카를 탈 수 있는 그 입구인 거야.
아.
난 오래 걸을 순 있는데
너무 높지.
그러니까 코스를 좀 우측이나 글로 갔으면은.
어.
대둔산
흘린 게 더 많은 것 같아.
좋다.
이걸 마실라 해.
대둔산
흘린 게 더 많은 것 같아.
좋다.
이걸 마실라 해.
예찬이 아까 물 안 샀냐?
이거는 내가 원래
아, 오늘 가져온 거야 다시.
고, 고, 그 얼음.
예찬이 아, 저걸로 안 먹고 저걸로 먹어서 이제 물이.
아니, 이거 저 얼음 나는 아, 안 녹.
금방 녹아.
아, 나 이거 보온이 돼가지고 왔는 건가?
그렇구나.
보온이 돼?
가방 안에 들어가서 그래. 손으로 들고 다니면 금방 녹아.
보온이 되면
보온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보온이 되면 더 빨리
더 빨리 녹아요.
보냉 보냉.
보내 보내.
여기 신비한 곳이다.
이렇게 가방에 넣으면 이거 녹기 전에
출발하면.
어, 여기 되게 신기한 노래.
난 참을 수 있어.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그 냄새나는 그
노린재 아니야?
어,
노린재. 노린재인데 희한한 노린재.
네, 산에 사는 주민 한번 인터뷰하겠습니다.
여기 노린재.
여기 산이 어떠신가요?
대둔소.
아,
노린재.
가자 이제.
내려갈 때는 한거 한거 같더라고요.
아, 이거 그거 없어서 그래. 그 우리 그 노래가 없어서 그러네. 야, 노래가 없어서 힘든 것 같아요, 노래가.
아, 그렇네.
전후 전후 틀어주면 안 돼?
너 따라올래?
등산 깊은 곳
적막한 사나
눈 내린 전선은
우리는 간다.
어, 너 고잉인데 어떻게 알아?
배웠어.
아, 외웠어?
그 뭐냐 술 먹을 때 짜 뭐냐 썰 풀라고.
아, 뭔가 또 체력이 좀 올라간 것 같습니다. 예. 어, 뭐야.
여기 길이 아닌데요. 저쪽 가.
여기 여긴가?
아, 저기다. 여기서 촬영하고 있을 테니까 가.
일진 일진 일진. 거기는 청년들이여 잘 들어라. 비록 지금 힘들지라도 우리의 끝은 달달하리.
달달하리.
인터뷰 거절이에요.
네.
뇌진탕 걸릴 뻔했어.
<laughs> 아, 진짜?
무슨 소원 들었죠? 하빈이랑 만나게 해달라네?
하빈 씨? 하빈 씨가 누구야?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데 밥 먹고 싶네요.
야, 그래도 휴게소에서 먹길 잘했다.
어, 맞아.
그거 안 먹었으면 지금 우리 죽었어요.
아! 보험 든 사람 한번 넘어줘도 돼요. 어, 제한구역.
전망대. 아, 케이블카 여기네. 어, 금방이야?
등산로 케이블카 타는
여기에서 더 올라가는 케이블카라는 거지?
우리가 칠성문 전망대로 가는 건가?
검색 검색.
그네.
잠시 여기서 정비 타임.
이거 내려가는 길인데 여기? 일로 가는 것 같은데?
재원이 형 물어, 오면.
케이블에서 내린 다음에 가야 되니까 내려가진 여기 맞는 것 같아.
응?
어.
근데 여기가 또 옆쪽이 무슨
등산로래잖아. 케이블카.
어디로 가?
여기 여기로 올라가야 돼. 그러니까 케이블카 타는 곳이고 등산로야.
저 일로 올라가야 돼.
어, 일로 가야 돼. 그러니까 저기서 내리면 애들은 절로 가는 거고.
그렇죠.
안가요? 갑시다.
여기로 가면 내려가는 거죠.
야, 마지막 케이블카 계단 마지막.
야, 금방 왔는데요?
다 왔다고?
여기가 케이블카 타는 거야.
여기 위에 바로 거, 저 건물이 케이블카 타는 데야.
그 저기서 이제 다리 넘는 거야.
그치 그치.
자, 대결 용사들이여 출발하도록 하지.
Let's go, let's go.
자, 정상팀.
우리가 정신력에 대해서 알려줄게.
죽기산에 와야 될 명소 일 번 대둔산.
저기를 한번 바라봐요.
와.
장관이다.
와.
와.
우리 미쳤다.
이게 산 타는 맛이지, 산 타는 맛.
산 타다 죽겠다 애들. <laughs> 여기 여기. 야, 되게 덥다. 저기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촬영해. 여기가 케이블카 타는 곳이야.
할 수 있습니까? 와, 계단 미쳤는데?
내 기억에 케이블카 바로 앞에 다리 있었는데?
케이블카 저기. 여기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갈까? 있지 않을까?
마이너스 팔 칼로리, 마이너스 팔 칼로리, 마이너스 팔 칼로리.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 여기가 타는데 내리는데.
여기서 조금 쉬다 가시죠.
시작하자.
아니, 내가 깨달음을 얻었어. 정상까지 왕복 한 시간 반 걸린대.
여기서?
왕복, 왕복, 왕복. 정상까지 왕복 한 시간 반 걸린대, 여기서.
정상까지?
어, 왕복.
아, 왕복.
감사합니다.
사십 분은 걸리겠다.
저희 한번 구경할까?
아, 나 이거 물 받고 싶다.
정말 자기 페이스 맞춰서 오시네요.
산은 급하게 오르면 안 돼요. 늘 자기의 페이스를 알고 나를 알아가는 과정과 같은 것이죠.
야, 여기서 봐도 되겠네. 여기서 여기 봐요.
야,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올라가야지.
어우, 무서워.
뭘 안 보이는데 다리가?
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갈게요. 나 혼자 와서 또 촬영.
또 뛰어가 천천히.
걸어 가야 돼, 동아?
어, 어 여기도 있네.
아, 그 걸어 가, 걸어봅시다. 야, 뭐가 있긴 합니다. 네, 가봅시다. 와, 진짜 뭐가 있었습니다. 정말 여기 뭐가 있었어요.
와, 와 여기가 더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아. 얘 괜히 산에 빠지는 게 아니야.
우와. 높은 산 깊은 곳 적막한 산하 눈 내린 전선을.
어.
나도 물 한, 저도 물 하나만. 아, 너무
너무. 사장님, 죄송한데 등, 정상이 저긴가요? 정상이 여기 위인가요?
아, 여기도 보면 저 세 배 보여요.
아, 그래요?
저기 표지판 보이지? 구름다리. 어, 구름다리 보인다 저기. 표지판 저기 있다.
자, 이제 저희는 마의 구름다리를 건너기 직전입니다.
아, 어, 여기 동물들.
동물 인터뷰하겠습니다.
여기 어떠신가요? 아, 물어보지 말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야, 씨, 아, 이거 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설탕물이야. 아, 진짜.
파워레인저잖아. 아.
야, 진짜, 진짜. 야, 야.
달달한 거야? 아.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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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먹으면 저거랑 괜찮아진다. 포도당. 쫙쫙 발라드린다, 야. 아, 야,
아, 이거 다, 다 먹고 가겠다, 나. 너 먹어봐. 진짜 먹어도 돼. 파워에이드.
노래가 좋아.
얼음물.
와, 엄청 많이 올라왔구나, 우리.
젊음이 좋구만.
사장님, 요새, 사장님, 등산로에서 원래 여기까지 얼마나 걸려요, 평균?
아, 진짜 마시고 싶다.
걸어오면은 고각으로 왔어요.
네.
한참에 와서 사십 분.
아.
우리 지금
사장님 푹 기, 기우 줄었어.
노, 노래, 노래 텐션이야, 지금.
노래 텐션. 금방이네, 그러니까 여기.
정원 저기 한번 걸터 앉아봐.
아 무서워서 못해 그런 거.
이거 걸터 앉지 말래잖아.
물탈 수 없나? 이따 가면 탈 수 없나? 야, 커피 주세요.
만 이천 원 그거.
짱이죠 형.
안다. 아 원래
아우.
<laughs> 짱이죠.
아우 잘다.
소나무가 진짜 이쁘다.
원래 이렇게 단, 단 음료였구나.
여기 진짜 멋있어. 봐봐.
이게 바로 태백산맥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 아니지.
아니야. 아니지.
나도 있어.
어, 저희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 롯데타워 보이는데요?
어디 어디?
그러네.
어디? 와.
어 여기 올라와도 되나 봐.
와, 와 여기 더 좋네. 아, 다 보이네, 다 보여. 어, 근데 약간 고소공포증 올라와.
좋다.
아 좋다. 콜라도 있네.
야호! 뭐야! 아, 나 지금 계단 못 올라갈 것 같아. 더 이따 또 올라가야 돼. 저기까지 올라오고 싶지 않아.
나도
어.
와 최대한 앉아 있어야겠다.
자, 갑시다! 이크죠! 이크죠! 이크죠!
체력을 부족해야겠다고 앉으려고 하는데 괴롭히는 거 아니야?
어? 이게 낭만이다! 가자!
젊다 젊어.
야, 그 노래 틀어. 그 노래 틀어. 낭만이라면. 낭.
사장님 갔다 오겠습니다! 사장님 갔다 오겠습니다! 출동!
저, 저기 가세요.